안녕하세요. 번역가 해밀입니다. 일본어 공부를 하다 보면 JPT나 JLPT 같은 일본어 시험을 많이들 보시는데요. 대학 입학이나 졸업, 취업이나 승진을 위해서 시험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렇지는 않다고 하더라도 개인적으로 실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시험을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이런 얘기가 들려옵니다. 누구는 초급부터 공부를 했는데 육 개월 만에 이 급을 땄다더라. 누구는 삼 급부터 시작해서 이 급, 일 급 이렇게 차례차례 쉽게 합격을 했다더라. 이런 얘기가 들려옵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누구나 조바심이 들게 되어 있죠. 내가 일본어 좋아한다고 떠들고 다닌 지가 몇 년인데 나는 여태까지 뭘 했나? 여태까지 이 급을 못 딴 나는 뭔가? 일 급을 못 딴 나는 뭔가? 하면서 나는 머리가 나쁜가? 바본가? 일본어랑 나랑 안 맞나? 어차피 일본어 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재능도 없는 내가 공부를 할 필요가 있을까? 오만 가지 생각이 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일본어 안 할 거 아니시잖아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는 건 모든 분야가 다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 좋아하는 거 해야죠. 그런데 왜 어떤 사람은 이렇게 진도가 빨라가지고 평범한 우리들을 좌절하게 만드는 걸까요? 제 생각에는 그 출발점이 이미 달랐다고 생각합니다. 아닌데요? 분명히 초급부터 시작했는데요? 음, 히라가나부터 시작했는데요? 하고 반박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제가 말하는 출발점이란 이런 거예요. 어떤 분은 일본어 글자는 공부한 적이 없지만 사실 일본 드라마나 예능을 굉장히 좋아해서 계속해서 봐왔습니다. 많은 작품을 보는 동안 글자를 몰랐다 뿐이지 많은 단어들을 자연스럽게 습득했을 수도 있고 듣는 것도 어느 정도 많이 알아들을 수 있어요. 또 어떤 분은 뭐 딱히 일들을 좋아해서 많이 본 것도 아니지만 한자를 굉장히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느 정도냐면 제가 아는 어떤 분은 한자만 보고 일본 책의 내용을 어느 정도 유추를 하실 수 있더라고요. 그만큼 일본어는 한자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은 언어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이 일본어를 배우기 시작하면 이미 그 한자 단어의 뜻은 알고 이, 이걸 어떻게 읽느냐만 공부하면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당연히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출발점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많은 시간을 일본어에 투자한 사람도 있고요. 일본어를 하기 위한 바탕이 되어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게 뭐 한자가 되었던 어떤 지문을 이해하는 능력이 되었든 뭐 맥락을 이해하는 능력이 되었든 사람마다 되게 다른데요. 듣기 능력일 수도 있고요. 어, 이렇게 출발점이 다를 수 있고요. 그리고 목표의식이 뚜렷한 사람이 아무래도 빨리 늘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취미로 일본어를 공부하는 사람과 육 개월 뒤에 반드시 엔원을 따야 되는 사람과 어떤 사람이 더 열심히 할까요?
당연히 후자가 열심히 하겠죠? 당장 급한 사람이 열심히 하게 되어 있습니다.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사실 급할 게 없죠. 뭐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하고 싶은 시간에 하고 싶은 만큼 하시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분들은 시험을 보고 좌절을 하실 수도 있어요. 나는 일본어를 한 지 뭐 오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왜 이 급을 못 딸까? 어, 내가 일본어를 시작한 지도 좀 되었고 어, 어느 정도 할 줄 안다고 생각해서 공부를 하지 않고 그냥 시험을 한번 보자, 내 실력을 한번 평가받아보자 하고 시험을 봤는데 떨어졌어요. 이럴 때 사람들은 좌절을 하게 됩니다. 이럴 수가, 내가 일본어를 한 지가 몇 년인데. 하지만 곰곰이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랄게요. 연차만 오래된 건 아닌지, 그 기간 내에 공부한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따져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공부를 할 때는 항상 어떤 뚜렷한 목표 의식을 가지고 하시는 게 좋아요. 어, 여러분도 혹시 취미 감각으로 공부를 하면서 나는 왜 이렇게 시험을 못 볼까? 나는 왜 빨리 실력이 늘지 않을까라고 고민을 하신다면 본인이 고민만 하고 있지 정작 공부하는 시간은 얼마 되지 않는 게 아닌가, 혹은 공부 방법이 좀 잘못되지 않았나를 한번 돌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냉정하게요. 어, 그리고 여러분이 또 한 가지 생각하셔야 할 게, 어, 일본어 능력시험에 합격했다고 해서 반드시 일본어를 잘한다고 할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특정 파트의 점수가 유독 높아서 합격한 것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독해 점수는 높은데 청해 점수는 굉장히 낮다. 회화는 전혀 안 된다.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벼락치기를 열심히 해서 문자, 어휘, 문법 파트 점수가 높아서 합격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진짜 일본어를 잘한다 라고 말하기는 어렵겠죠. 이건 진짜 실력이 아니니까요. 어, 결국 실력이라는 거는 한순간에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만이 진짜 실력을 얻을 수 있죠. 물론 누구는 놀면서 굉장히 잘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음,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남들보다 어떤 분야에 조금 더 재능이 있는 사람은 있죠. 어떤 분야도 그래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즐거운 마음으로 재미있게 실력을 쌓았기 때문에 남들 눈에는 그냥 공부하는 것처럼 안 보이고, 어, 되게 노는 것처럼 보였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결국 그것 또한 노력이죠. 노력인데 이게 즐겁게 하느냐 힘들게 공부처럼 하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결국 즐거운 마음으로 꾸준히 하는 사람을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남과 비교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나요? 언어의 궁극적인 목적은 소통이지 경쟁이 아니니까요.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즐거운 마음으로 외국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알람? 알림 설정 해주세요. 감사합니다.